자, NC소프트에서 2000일 여정을 함께 해주신 용사님들께 특별 푸시 보상을 드립니다. 야, 나 2000 아데나 패키지 다 날려버리고 진짜 버림받나 했는데 지금 뜰 것 같습니다. 느낌 좋아요. 나 버림받는 줄 알았어, NC소프트한테. 한번 지금 푸시 보상 뭐가 나오는지 볼까요? 이야, 전설 두 장씩 전설 나올 것 같은데. 야, 이거 아까 2000 아데나 패키지보다 더 좋다. 아, 잠깐 이거 등록하고 다 까보겠습니다. 자리를 비워야 돼. 지금 꽉 차가지고 자리가 없네요. 다 빨어. 빨 자리 있네. 사냥을 했었던 터라 제가 이거 준비를 다 해놓고, 야, 이 창고가 아니라, 아이, 어지럽냐. 어? 먹었지. 다 열어놓고. 오케이. 얘네들 오늘 꽤 많이 주는데. 자, 하나 우선 스킬과 뭐야? 아, 이게 뭐야? 이런 거 왜 줘? 이거 뭐야? 케이크 이벤트? 먹으면 뭔데? 음식이, 아이나자드와 경험치를 몇 주는 거야? 아, 1%도 안 올라가는 거. 와, 1만, 1만, 2만, 야, 꽤 많이 썼네. 야, 이게 중요한 거지. 이게 중요한 거지. 다른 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게 빨간색이 나와야 좋은 거지. 아, 빨간색을 줘야지. 변신으로 맥스 갑니다. 올빵. 전설 뽑을 때까지 변신만 계속 뽑아야죠. 아, 한번 다 같이 뽑을까? 아, 잠깐, 이거 무슨 캐릭이야? 변신. 영변 나올 것 같습니다. 벼락. 아이씨. 아, 또 깡이야. 잠깐만 합성해볼까? 아, 화딱지나네.
아이, 나 뭐, NC소프트 이거 날 버리는 거야 지금? 완전 버림받는 느낌인데 이거. 에이, 흥분했습니다 지금. 뭐야, 다른 사람들 전설도 나오고 막 난리 났다는데 나만 이래? 아, 나만 이런 거야? 이건 연탄데. 아씨. 파란색. 이거 뭐야? 아, 이거는 각성 가겠습니다. 각성. 영웅 각성. 지금 그래. 각성. 아니, 두 개밖에 안 돼, 왜? 아, 할 수 있구나. 한번 실패해서. 각성 도전하겠습니다. 아, 이거 더럽게 안 된다던데. 성공했어. 야, 두 방에 성공했어. 저번에 실패했거든요. 두 방에 성공. 야, 우와, 야, 잠깐만. 이거 컬렉션 안 올라가? 잠깐만, 컬렉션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컬렉션 왜 안 올라가냐? 각성. 아, 이게 있어야 되는구나. 질리언. 아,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무시. 아, 질리언이 있어야 되는구나. 야, 이 각성 성공했다고 이거 이래도 되는 거냐? 야, 각성 성공했다고. 야, 개차반이네 이거 리니지. 아, 이거 참. 스킬 합성 안 했지. 나와라 좀. 아, 너무하네.
이렇게 느려? 렉 걸려? 영웅인가? 합성 성공 다니면서 왜 느려? 터치도 안 돼요. 성공 다니면서. 아, 남은 캐릭 지금 2개, 3개 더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에이, 끝났네. 남은 캐릭 또 있어요. 뭐 하나 나와줘야 성공이지. 아, 에이, 닭발. 아, 각성 성공한 것밖에 없잖아. 자, 새 캐릭 마저 접속했습니다. 제가 2000일 이거 초창기 유저인데 NC소프트가 날 버릴 이유가 없습니다. 자, 한번 초창기 유저의 이 힘을 보여드릴게요. NC소프트가 과연 초창기 유저를 버릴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초창기 유저, 이게 무과금을 좀 오래 했다고 얘네들이 지금 올 세 캐릭 연속으로. 그래. 어? 아, 이 빨간색 이거 영웅인 줄 알았다. 아, 제사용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몇 개를 까는 거냐 지금. 오늘 아까 전에 2000 아데나 패키지까지 해가지고 원래 잘 나오는데. 아, 참, 잘 나오는데 그렇게 이렇게 안 나오진 않는데. 자, 노력 부족인가? 자, 합성 준비. 자, 잘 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합성은 더 잘 나와. 어? 빨간색 번개 쳤습니다. 번개 쳤습니다. 이게 뭐야? 이딴 거 줄 거면은 나오긴 나왔네요. 이딴 거 줄 거면은 하지 말. 아, 이게 뭔 캐릭인데. 이 캐릭, 그래도 중복이네. 영웅 중복. 아씨. 자, 또 이건 변신 꽝 칠 거 아니야 이거 그럼. 자, 같이 갑니다. 또 얘 어디 갔냐? 같이 갑니다. 맥스. 아, 누구는 전설 먹었다고 그러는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우와, 나왔다! 나왔다! 이 캐릭, 잠깐만, 제발 이거 나 지금 내 지금 필요한 캐릭인데 이게 과연 이게 제발 신성검사여야 돼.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내가 필요했던, 야, 이게 드디어 나오는구나. 야, 나왔다. 필요했던 거거든요. 변신 등록까지 하고. 이거 뭐야, 옛날에 쓰던 거. 아니? 변신 등록. 이거 씨 뭐야 이런 거. 이거 빼버려. 어떻게 빼는 거야 이거. 다 까먹었다. 빼버려. 이거 뭐야 이거. 오로지 하나면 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됐어. 야, 내가 꼭 필요했던 캐릭이 나왔네요. 나 떨린다, 떨려. 야, 이거면은 만족이지. 대만족이지, 대만족. 대만족이지. 이게 뭐냐? 근데 아, 이 왜 공속이 좀 모자르다? 아, 그래도 만족이야, 만족. 자, 재사용 안 하고. 이거 뭐야? 근거리 데미지. 요 원거리 캐릭에다가 근거리, 아니, 근거리구나. 야, 컬렉션 좀 봐. 좋아. 아직 아주 좋아요. 자, 또 남았어. 전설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전설 나오면 나 심장마비다 이거. 설마. 자, 그래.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쓰러진다. 이야, 이거 영웅 변신도 있네. 자, 합성 같이 합니다. 같이 갑니다. 같이. 시간차를 약간 주면서 시간차를 합성, 합성, 합성 이런 식으로 시간차를 주면서 갑니다. 벼락 하나도 없는 거야? 벼락 하나도 없는 거야? 올킬이네, 올킬. 한 개 나왔네요. 야, 너무하다. 야, 여기도 변신 합성 기회 있습니다. 얘도 있고.
지금 나오면 안 좋아요. 지금 나오면 안 좋아요. 자, 이번에 영웅 변신. 아, 얘 나왔네. 아, 이런 좋지 않은데. 아, 인형 간다. 인형부터. 얘는 가도 될 것 같은데. 인형부터. 얘네들이 무슨 꿍꿍이일까? 가 아니라 2000일 이벤트라고 그러니까 믿어야지. 2000일 이벤트. 자, 인형 한 번씩 질렀으니까 변신 다시 갑니다. 영웅도전. 자, 영웅도전. 자, 한 개는 이미 먹었고. 자, 꼬. 꼬. 얘는 없지. 어, 있네. 야, 얘는 파랭이. 야, 터질 것인가. 파랭이부터. 오케이. 오케이. 전기가 있을까요? 아씨. 실패, 실패. 뭐, 그럴 줄 알았지. 이게 정상이에요, 정상. 이게 정상. 실패 횟수는 10과 16, 17. 아, 정상입니다, 정상. 아, 얘도 잠깐만. 얘도 지금 도전해야 되는데 각성. 영웅 각성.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 스킬이 남았었나? 스킬 있었나? 스킬 다 꽝이지? 아, 스킬 다 꽝. 뭐 없네 이제. 아, 이거 랜덤이구나. 지금 주는 게. 변코가 아, 그냥 눌러버렸네. 얘는 먹어버렸네. 아, 하여튼 오늘 주말 마지막이네요. 일요일 끝났네요. 일요일 저녁이라. 아.